아파트 입주민분들 이거 진짜 조심하세요. 물탱크 청소업체가 위생복도 안 입고 청소한다고? 실제 목격한 충격적인 현장. 일반 작업복으로 물탱크 진입, 마스크 없이 대화하며 작업. 일반 작업복 세균, 먼지, 각질, 오염. 한 관리사무소장 증언. 이전 업체는 그냥 작업복만 입고 들어가더라고요. 괜찮은 건가요? 2차 오염의 무서운 실체. 작업자 호흡, 비말로 세균 확산, 피부 각질, 땀, 직접 식수 오염, 일반 의복 섬유, 화학물질 유입, 외부 오염물질, 물탱크 내부 침투. 과학적 데이터가 증명하는 위험성. 위생복 미착용 시 세균 수치 3배 증가, 일반 세균 기준치 1500배 초과 사례, 대장균군 검출률 30% 상승. 반드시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 일회용 전신 위생복 착용, 머리부터 발끝까지. KF94 이상 고효율 마스크 필수. 일회용 위생장갑. 작업 과정 전체 영상 기록. 위생복 착용 전후 사진 제공. 전문가가 알려주는 숨겨진 진실. 물탱크는 2500세대가 마시는 식수 저장고입니다. 작업자 한 명의 부주의가 수천 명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어요. 이런 업체는 절대 피하세요. 위생복 없어도 괜찮다고 하는 업체, 작업 과정 촬영을 거부하는 업체, 저가로 유혹하며 품질 타협하는 업체. 올바른 선택이 가족 건강 지킵니다. 위생복 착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 우리 아이들이 마시는 물인데 타협할 수 없죠. 당신의 한 번의 올바른 선택이 온 가족의 건강을 지킵니다.